자, 보겠습니다. 자, 다른 데이터와 연결하여 분석하는 MapReduce 패-, 분석, 어, 패턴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 여기 MapReduce 패턴에는 우리가 그 단어 세기 패턴, 그 다음에 그룹화 패턴, 그 다음에 조인 패턴, 필터링 패턴, 그 다음에 invert index 패턴, 그 다음에 최대 최소값 패턴, 통계 패턴, 이런 패턴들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이런 걸 다 암기해서 푸는 게 가장 좋겠고요. 학습량이 만약에 되는 분들은 그렇게 풀면 되는 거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 그럼 일단 어떻게 빨리 찍고라도 가야 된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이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데이터 연결, 뭔가 이렇게 두 개가 그 여러 개가 이렇게 결합된다는 것이죠. 근데 요약 같은 결합이 아니죠. 필터링도 결합이 아니죠. 디자인 패턴도 헷갈릴 수 있지만, 어, 이게 더 가까운 답이 있어요. 조인이라는 답이 있잖아요. 조인. 그래서 연결. 이렇게 하면 답은 우리가 일 번이라고, 아무리 이거 정의를, 어, 이거 뭐 MapReduce 패턴 잘 모르는 분도 이렇게 답은 좀 쉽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네트워크를 통해 공유하는 여러 호스트 컴퓨터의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방식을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이게 답은 사 번이에요. 답은 사 번이 정의된 건데, 어, 이게 문제가 좀, 이게 좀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이 일 번이 아니냐라고 하신 분도 있고 하는데, 여기서 근데 의도했던 바는 에프티피를 의도했던 것이었고요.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의를 제가 봐도 이건 아, 분산 파일 시스템 충분히 혼동할 수도 있겠구나 했는데, 일단 그 이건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기출문제 우리가 어떻게 좀 최대한 복원한 거죠. 그래서 의도했던 답은 파일 전송 시스템 에프티피였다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공공 데이터 핵심이 아닌 것이고요. 외부 데이터가 핵심이에요. 외부 데이터를 이용한 장점 했습니다. 비용 저렴한 편이다. 그 다음에 내부 데이터보다 보안이 우수하다. 보안이라 했죠. 그리고 이거는 사실 내부 데이터라는 거는 이게 외부라는 걸 초점 맞추기 때문에 내부 데이터라는 이렇게 많이 비교하기 들어간 거고요. 원래는 보안에 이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 그리고 그 소유권을 가질 수 있다 라는 것인데, 이, 이 그 일 번, 삼 번, 사 번 이거는 그 내부 데이터의 장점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외부 데이터를 이용하는 목적이 뭐냐? 다양한 데이터를 가지고 결합해 보려고 하는 것이죠. 다양한 분석해 보려고 하는 것이 외부 데이터를 사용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데이터 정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이상치 처리, 노이즈 처리, 결측 처리 다 정제해 받은 것이죠. 근데 데이터 변환은 뭐냐? 여기서 이렇게 개념을 헷갈리면 안 돼. 변환 같은 경우는 답은 삼 번인 건데, 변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데이터 유형이라, 유형 같은 경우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어떤 우리가 그 데이터 자체가 어떤 유형을 바꾸진 않지만은 분석 가능한 형태로 우리가 그, 그 로우 데이터 자체가 워낙 잘 돼 있고 내 분석이 너무 적합하다. 그러면 가공이 안 될 수도 있겠지, 안 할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내가 분석에 맞게 그 분석을 하고자 하는 방향과 데이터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분석이 가능한 형태로 가공하는 것, 이걸 보통 우리 변환이라고 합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빅데이터 시대 위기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건 교재에 있는 내용이죠. 자, 보면은 사생활 침해로 인한 위기, 그 다음 데이터 오용으로 인한 위기, 그 다음 책임 원칙의 훼손으로 인한 위기, 이건 다 교재 봤던 내용이에요. 근데 인간과 인간의 상호작용 위기, 이거는 사실은 뭐 빅데이터 시대가 아니라도 뭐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위기였고, 이거는 빅데이터랑 무관한 것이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 수준 진단 결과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정착형, 일 번 정착형은 준비도는 높으나 아닙니다. 준비도는 낮으나 낮으나 조직 인력 분석 업무, 기획, 분석 기획 등을 기업 내부에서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이다 했습니다. 여기서는 준비도가 낮은데 높다고 되어 있으니 우리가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분석 준비도에 대해서 진단 영역을 옳지 않은 것을 했습니다. 이 진단 영역은 여섯 가지, 여섯 개 영역이 있어요. 자, 우리 보면은 영역이 우리가 그 분석 업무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인력 및 조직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법이 있고요. 그리고 그 분석 데이터가 있고요. 그리고 분석 문화, 그다음 분석 인프라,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 문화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기법 있죠? 자, 데이터 있죠? 근데 결과 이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암기형 문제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정형, 반정형, 비정형 많이 들어봤어요. 우리 이런 거. 야, 이것은 빅데이터 특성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가치 아니죠. 그 다음에 규모 아니죠. 속도 아니에요. 다양성. 다양성이 꼭 이게 뭐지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형. 그죠? 이렇게 하면 답이 우리가 쉽게 아, 사 번이구나 구할 수가 있죠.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전처리. 전처리 언제 하느냐? 자, 옳은 것은 했습니다. 전처리. 근데 이것도 암기형 문제예요. 근데 이걸 내가 그냥 기본 상식 풀겠다. 그러면 전처리는 아무 때나 다 하는 거지 라고 하는 게 답이 되고 그렇게 됐거든요. 왜 실무에서는 실제로 전처리를 우리가 데이터 준비 단계에서 하는 게 데이터 분석하다가도 전처리를 하게 되고, 전처리가 딱 명확하게 어느 단계에서만 꼭 해야 된다 정해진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답을 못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암기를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이론이 꼭 필요한 것이죠. 이론상 어떻게 돼요? 이론상은 데이터 준비 단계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분석 전에 준비를 하는데 분석하기 준비 단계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깔끔하게 다 처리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분석을 잘 할 수 있겠죠. 품질로 분석을요. 그래서 전처리는 데이터 준비 단계에서 이루어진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자, 이것도 상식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자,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그 이론 아예 모르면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근데 보면은 여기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이렇게 다 뒤집어져 있어요. 사후 처리, 사전 처리가 아니라 사전 처리, 사후 처리 바뀐 것이고, 이렇게도 뒤집어져 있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상관관계 중심의 인과관계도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요. 근데 그 그냥 봤을 때 쭉 그냥 뭐 어떤 우리가 그 뭐랄까요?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읽힐 수 있는 게 있죠. 의학, 공학 등 다양한 연구 분야로 적용되고 있다. 그렇죠. 이거는 그냥 이거 이, 삼, 사 번 내용을 혹시 헷갈릴 수 있어도 일 번 딱 보면 일 번 답이 명확하기 때문에 어느 분야에서 사용하지 말라는 게 없죠. 다 이렇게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 번이 아주 쉽게 얻을 수 있는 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데이터 거버넌스 구성 요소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것도 암기 문제예요. 구성 요소가 뭐냐? 원칙, 조직, 프로세스. 이게 기본 구성 요소예요. 여기에 아이템 플랜이 있냐? 없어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외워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데이터 산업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다른 것들 우리가 이거 데이터 산업의 특성이 우리, 우리 교재 있죠. 그거를 잘 우리가 한번 쭉 그 이해를 했다면은 크게 문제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삼 번을 보면은 어, 이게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런가? 이게 그렇지 않나라고 할 수도 있는데, 데이터 산업을 통해 human to human의 뭐 상호작용이 높아진다. 그런데 이게 뭐 그 저 기술을 통해서 그 어떤 기술을 통해서 우리가 그 상호작용을 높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산업이잖아요. 데이터 산업 특성인데 오히려 데이터 산업이라면 human to human의 상호작용이 더 낮아지지 않을까 생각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답이 다른 것들은 우리가 그냥 뭐 내가 지금 모른다 그럼 책을 펼쳐놓고 풀 수 있는 건데, 삼 번 같은 경우는 이거는 전혀 없는 내용이에요. 그냥 이렇게 억지로 껴 넣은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빅데이터 플랫폼 계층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쭉 보겠습니다. 최상단에 소프트웨어 계층이 있으며, 다음 아래로는 그 중간인 거죠. 플랫폼 계층이 있고, 더 아래로는 인프라스트럭처 계층이 있다. 그리고 하드웨어 계층이 아래 존재한다 했는데, 이 하드웨어 계층이란 건 없, 없습니다. 그 이 빅데이터 플랫폼 계층 구조는 삼 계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죠. 이 계층이 이 여의 계층이죠. 세, 세 개가 아니라 이 계층, 그죠? 삼 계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하드웨어 계층, 이거는 그 없는 계층인 거죠. 그래서 이걸 껴넣어 가지고 잘못된 이렇게 답을 선택할 수 있게 만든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분석 마스터 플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 기획의 특성을 고려하진 않는다. 고려해야죠. 그리고 분석 과제의 중요도나 난이도는 고려하지 않는다. 고려해야죠. 자, 중장기적 관점의 수행 계획을 수립하는 절차이다. 그렇죠? 자, 그, 어, 그 과제의 목적이나 목표에 따라서 부분적인 방향성을 제시한다. 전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해야 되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통한 개선 사항을 도출하는 단계로 옳은 것은, 자, 답은 도메인 이슈 도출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암기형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일 과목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암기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이해를, 그 뭔가 이, 이 과목이 굉장히 좀, 또 보면은, 어, 그냥 뭐 학습량도 많지 않고 쉬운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정확하게 다 외워야 되는 것이지, 이런 식으로 좀 우리가 좀 섞어 놓으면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외우는 게 중요하다. 키워드 중심으로 외우는 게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요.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기능형은 특정 현업 부서에 국한된 협소한 분석을 수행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집중형은 전사, 조, 전사 분석 업무를 별도 전담 조직에서 수행함으로 중복되지 않는다. 근데 이거는, 어, 중복이 되고 이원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 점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답이 아니라는 것이고, 이건 이게 틀린 것이죠. 답인 것이고, 그럼 분산형은 분석 전문 인력을 현업 부서에 배치하여 분석 업무를 신속하게 수행한다 되어 있고, 사 번 같은 경우는 어, 어, 조직 구조는 집중형, 기능형, 분산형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기능형은 뭐 이렇게 뭐 특수한 조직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조직이 없다는 것이죠. 자, 이것도 맞는 것이고요. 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 이 조직 같은 경우는 이제 분담을 전담하는 조직을 말하는 거예요. 그 특수한 조직인 것이고, 이건 답이, 어, 이거 제가 잘못 설명했는데 이거는 없다가 맞는 것이고요. 자, 기능형은 이게 없습니다. 기능형은 각 조직들이 그걸 다 수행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건 없는 것이고요. 이걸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추출하여 저장하는 기술로 옳은 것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지금까지 답은 이티엘인데, 그 지금까지 이티엘 문제들 보면은 항상 명확하게 추출, 그 다음에 변환, 저장 이렇게 세 개의 단어를 줬어요. 근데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변환이라는 단어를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추출과 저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올랩이나 하둡이나 데이터 마트는 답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서 추출하고 저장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변환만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변환 생략, 이 문제에서 변환은 생략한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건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 센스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인 것이고요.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탐색적 데이터 분석 이디에이죠. 옳지 않은 것을 했어요. 자, 데이터 구조를 파악할 수 있다. 그렇죠. 시각적 도구를 이용하여 수행할 수 있다. 그렇죠. 시각적 도구를 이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코딩해서 할 수도 있고 하는 것이죠. 통계적으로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분석 모델을 선정하고 구성하기 위한 절차를 볼 수 있다. 그렇죠. 그다음 주성분 분석 피씨에이는 탐색적 데이터 분석에 포함되지 않는다 했는데 아니죠. 주성 분석도 탐색적 데이터 분석의 단계에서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포함되지 않는다는 게 잘못된 것이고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분산 파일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네트워크로 공유하는 여러 호스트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 파일 시스템이다. 그래서 데이터를 분산하여 저장하면 데이터 추출 및 가공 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 자, 대표적으로 지에프에스가 있다 했는데 지에프에스, 그 다음에 에이치디에프에스가 있다 했죠. 자, 그 마지막에 이기종 데이터 저장 장치를 하나의 데이터 서버에 연결하여 총괄적으로 데이터를 저장 및 관리하는 시스템이다. 자, 이거 그 분산 파일 시스템에 대해서 잘 이렇게 명확하게 정의를 우리가 뭐 암기하고 있거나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은 뭐 답이 다 전부, 전부 다, 다 맞는 말인 것 같은데 할 수 있는데, 이 사 번 같은 경우는 그 이거는 네트워크 저장 시스템에 대한 그 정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네트워크 저장 시스템. 자, 그렇게 이거는 어떤 그 어, 뭐랄까 이해를 요구하는 문제가 아닌 거죠. 암기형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것도 그 사 번이 답인데, 그래서 이거는 잘 우리가 그 각, 각 기술별, 이거 기술이기 때문에 기술은 우리가 그 어떤 원리를 묻는 게 아니라면 다 이렇게 암기를 해서 결국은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병렬 디비엠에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분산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데이터 중복 최소화로 관계형 디비엠에스보다 성능이 우수하다. 어? 하여튼 뭐 이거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partitioning과 데이터 병렬 처리를 통해 고성능을 제공한다. 데이터를 복제하여 분산한 관계로 데이터 변경에 따른 관리 비용이 발생한다. 자, 근데 이 번은 우리가 이렇게 넘어갔죠. 근데 이 번을 보면은 데이터 중복의 최소화, 이거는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특징이에요. 근데 이게 관계형 디비엠에스 특징인 건데, 이거는 최소화로 라는 건 이거는 그러면은 이건 병렬 디비엠에스 특징이라고 여기서는 서술한 거죠. 근데 이거는 관계형 디비엠에스 특징인 것이고요. 그래서 이건 성능이 우수하다 그런 걸 떠나가지고, 성능이라는 거는 우리가 뭐 어떻게 단순 처리한 속도다 그러면은 병렬이라는 게 뭐 이렇게 뭐 우수할 수도 있겠지만 뭐 품질이나 여러 가지 따져본다면 뭐가 더 우세하다라고 따지기는 어렵죠. 근데 이건 앞에 서술한 내용에서 중복 최소화로 관계형 디비엠에스보다 했기 때문에 중복 최소화라는 거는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특징이다. 이건 병렬 디비엠에스 특징이 아니다 라고 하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